제가 21대 국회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할 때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그러셨죠. 답변하세요. 네. 왜 미친 여자라고 그랬어요? 교도소행 무릎 쓸 중요한 환자 없다. 구토 환자의 어떤 약도 쓰지 말자. 국민에 대한 겁박이죠. 그렇죠. 의료계 목소리 들어달라고 발언하기 전에 본인 언행을 지켜보면서 상처받았을 국민 여러분께 사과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아니요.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국민이 가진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생각된다고 생각합니다. 회사 옆에 임현택 참고인 자리하겠습니다. 그 참고인 증인석으로 이동하는 동안 시간 좀 멈춰주세요. 네. 잘안 보여서 이동해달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임현택 참고인, 네. 저 기억하세요? 네. 제가 21대 국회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할 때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그러셨죠? 답변하세요. 네. 왜 미친 여자라고 그랬어요? 어, 그 당시에 의료계... 빨리 좀 답해 주세요. 예? 빨리 좀 답변해 달라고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세요? 네. 당시에 제가 수면내시경 받으러 온 여성 환자 전신마취하고 수차례 성폭행했던 의사 역시 평생 의사여야 한다는 것이냐는 내용의 논평을 냈어요 예 네. 근데 당시 의협이 해당 의사에게 내렸던 징계는 고작 회원 자격정지 2년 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관련 비판하는 논평 냈는데 저한테 미친 여자라 그랬어요 관련해서 하실 말씀이 있어요 어. 그 부분은 되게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니요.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한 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냐고요. 없어요? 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슬라이드 보시죠. 근데 제가 오늘 청문회 준비하면서 찾아보니까 저는 약과더라고요. 청원지바 판사에게 이 여자 제정신입니까? 했다가 고발당하셨고요. 조기 장관에게 조기 말을 믿는니 김일성 말을 믿겠다 하셨고요. 더불어민주당 김윤 의원, 국민의힘 안상훈 의원, 또 박민수 차관은 십상시라고 하셨어요. 집단휴진에 동참하지 않은 아동병원협회장에서 멀쩡한 애 입원시키는 사람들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의료계 비상상황 청문회인데 사실 증인 참고인 명단 보면 은 이명택 회장 막말 청문회 진행해도 될것 같아요. 판사, 장관, 차관, 국회의원, 동료 의사 가리지 않고 거의못 쓰는 막말 폭격기 수준이에요. 교도소행 무릎쓸 중요한 환자 없다. 구토 환자에 어떤 약도 쓰지 말자. 국민에 대한 겁박이죠. 그렇죠. 의료계 목소리 들어달라고 발언하기 전에 본인 언행을 지켜보면서 상처받았을 국민 여러분께 사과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아니요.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국민이 가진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생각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참고인 자리에. 해주십시오.